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어디죠?
어디죠?
아, 여기가 양림동 펭귄마을이라고 들었거든요.
네네, 맞습니다.
너무 짠티가 많이 나는데요?
아, 그러게요. 좀 어색했죠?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리포터 한우정입니다.
저는 신현우입니다.
저는 황태입니다.
네, 그럼 우리 한번 펭귄 찾으러 가볼까요?
네, 고고!
<laughs> Let's go!
<laughs>
본 영상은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 지침을 준수하며 촬영하였습니다.
I'm tickled pink that things aren't going my way, 'cause that would be boring. Spend my last cent on cheese and champagne. What a wonderful morning. Never mind, she declined to the first date. It was only on my birthday.
우와! 너무 귀엽다.
오, 저기 노래가 부르고 싶죠?
아, 여기 데이트 코스로도 되게 좋고 진짜 온 가족이 와서 추억도 같이 생각할 수 있고 특히 조금 어른들은 오셔서 되게 옛날 생각에 젖어서 되게 즐거운 시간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데이트 코스 짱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Morning, I'm just having a good day, having a good day, having a real good morning. Real good morning. Real good morning. I guess that things can only get better from here. But sometimes I wonder, I might have met the love of my life, but I lost a number. Never mind, she declined to the first date. I went to Vegas with a roommate. Never mind all the lines on the highway. I aim to misbehave, 'cause
식물도 많네요, 여기.
그렇죠. 그래서 양림동은 생태마을이에요.
음,
기독교 마을, 전통마을, 예술가들의 마을, 생태마을, 그리고 5.18과 관련된 게 또 많아서 광주도
생태마을.
그렇겠다.
네.
네네.
5월 어머니 집이 여기 있어요.
와.
사진 찍으면 굉장히 예쁘게 나오거든요.
아니 근데 지금도 봤을 때 너무 컬러풀하고 이런 벽을 좀 서울에서 특히나 보기 어려운데 굉장히 인상 깊어요.
I'm just having a good day, having a good day, having a real good morning. I'm just having a good day, having a good day, having a real
네, 사직공원 전망대 같이 보러 가시죠. 아, 같이 가요! 에이, 큰일 날 뻔했잖아. 아니 근데 그동안 뭐 하셨어요? 이렇게 아름다운 이런 전망대를 앞에 두시고 아직까지 왜 결혼을 안 하셨는지.
그러게요. 아, 진짜.
<laughs>
<laughs>
여자를 한 번씩 데리고 와야 이렇게 말도 하고
그쵸, 그쵸.
아,
네.
그런데 제가 그걸 못 참네요.
맞아요. <laughs> 근데 진짜 여자들이 이런 데 오면은 또 마음이 약해지잖아요. 이렇게 위에 올라오면 약간 기분이 up되면서 좀 아, 자기야 이러면서 좀 더 친밀해지는 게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꼭 한번 같이 와봐야 될 것 같은 장소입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보고 계신 분들한테 한마디 좀 추천 한마디 해주세요.
한마디요?
네.
<laughs> 뭐라고 해야 되죠? 제가 이런 걸 잘 못해서 아직까지 결혼을 못했나 봐요. 네. <laughs> 활동가님도 한마디 한번.
이렇게 오면 광주 시내가 다 보이고 내 마음이 확 풀린 것
네.
그렇죠, 그렇죠.
같죠.
I'm having a bad day, yeah. A
아, 광주 사시는 분들은 되게 자랑스럽겠어요. 이렇게 볼거리들이 많아서.
여기 와보셨나요, 활동가님은?
저는
처음 와보셨나요? 그쵸?
아니, 광주 분 맞으세요?
<laughs>
아니 예전에는 와봤는데.
<laughs>
네.
여러분들이 보시고 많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네.
근데 이곳 시설 중에서 그 배리어 프리 시설들도 좀 많다고 들었는데 좀, 네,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맞습니다. 이쪽에 출입구 아까 들어오시면 보셨듯이 경사로가 되게 완만해서 수동 휠체어나 전동 휠체어 또 유모차들도 편하게 올라오셔가지고 이렇게 멋있는 전망들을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네. 아, 진짜 걱정 없이 편하게 오실 수가 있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활동가님, 별자리 어떤 건지 찾으실 수 있겠어요?
네. 이거는 북극성의 그 국자 모양인데.
<laughs> 아, 국자 모양이다, 진짜.
아, 여기 그렇네요. <laughs>
대표님은 어떠세요?
별자리를 잘 몰라가지고 제가 또 이래서 결혼을 아직 못했나 보네요. <laughs> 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요. 결혼을 못한 이유를 오늘에서야 이렇게 <laughs> 알게 되네요.
오늘 대표님에게 재밌는 이야기도 듣고 또 결혼 못하신 이유도 같이 듣고.
아, 그니까요. 네.
<laughs>
real good morning.
A real good morning.
여러분, <laughs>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좋은 일도 한순간이죠.
괴로운 일도 한순간이죠.
여러분, 힘내세요!
여러분, 힘내세요.
우리 힘내요!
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잖아요, 그죠?
본 영상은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신한금융그룹, 신한금융희망재단,
네.
욕인 줄 알았어요.
아니요, 아니요.
서구장애인복지관과 함께합니다.
좋은 일도 한순간이다.
큰일 날 뻔했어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다시, 네, 다시 하겠습니다.